안녕하세요. 그냥공주 한자의 그냥이입니다. 오늘은 한자 6급 한 번에 따라잡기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럼 Let's go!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대목제, 두를문, 급할급, 누를황, 모양형, 이룰성, 날릴용, 뿔각, 기다릴대, 법식래. 산자한자를 익혀볼게요. 제목제자는 문제에 이마, 묻다라는 뜻이 있어요. 문제는 대답, 해답 따위를 얻으려고 낸 물음, 출제는 문제나 제목을 냄, 화제는 이야기거리라는 뜻이에요. 들을 문자는 들리다, 알려지다라는 뜻이 있어요. 소문은 사람들 사이에서 전하여 들리는 말, 신문은 세상의 물정과 새로운 소식을 알려주는 정기 간행물의 하나예요. 급할급자는 중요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급소는 몸 가운데 조금만 다쳐도 목숨에 관계된 부분, 급속은 몹시 빠름, 급행은 급히 감이라는 뜻이에요. 누를 황자는 노래지다라는 뜻이 있어요. 황색은 누른 빛깔, 황토는 누른 갈색이 나는 흙, 황금은 금이 누른 빛을 띈다는 뜻에서 다른 금속과 구별하여 쓰는 말이에요. 모양 형자는 형상, 형태를 나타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형성은 어떠한 꼴을 이름, 유형은 모양이나 형체가 있음, 인형은 사람 모양같이 만든 장난감이에요. 이룰 성자는 완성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대성은 크게 이루어지거나 크게 이룸 또는 그러한 성과, 생성은 사물이 생겨남, 성장은 자라서 점점 커짐이에요. 날릴 용자는 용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용기는 날쌔고 씩씩한 기운, 용부는 용감한 사나이, 과용은 과단성이 있고 용감함이에요. 뿔각자는 모퉁이, 구석, 각도라는 뜻이 있어요. 각도는 각의 크기, 일이 전개되는 방면이나 관점, 다각은 여러 각, 사각은 네 개의 각, 네모라는 뜻이에요. 기다릴 대자는 대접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대시는 시기를 기다림, 고대는 몹시 기다림, 특대는 특별한 대우예요.
법식례자는 조목, 본보기, 예라는 뜻이 있어요. 예문은 보기로서 들어 보이는 글, 전례는 이미 있었던 사례, 예외는 규칙에서 벗어남이라는 뜻이에요. 사자성어를 배워볼게요. 일조일석은 하나일, 아침조, 사나일, 저녁석으로 하루아침이나 한후 저녁 같은 짧은 시간이에요. 작심삼일은 지을작, 마음심, 석삼, 날일으로 마음을 먹은 것이 3일밖에 못 감이라는 뜻이에요. 전광석화는 번개전, 빛광, 돌석, 불화로 아주 짧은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전무후무는 앞전 없을무, 뒤후 없을무로 앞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음이라는 뜻이에요. 유희자를 살펴볼게요. 법식례와 법식은 유희자예요. 단문쓰기를 해볼게요. 공간을 써보세요. 실공, 사이간, 공간. 농촌을 써보세요. 농사농, 마을촌, 농촌. 차도를 써보세요. 차차, 길도, 차도. 자동을 써보세요. 스스로자, 움직일 동, 자동. 등장을 써보세요. 오를 등, 장소장, 등장. 내년을 써보세요. 올해, 해년, 내년. 노후를 써보세요. 일글로, 뒤후, 노후. 매사를 써보세요.
매양매 일사매사. 휴교를 써보세요. 쉼표, 학교교, 휴교. 교기를 써보세요. 학교교, 기기, 교기. 여러분, 오늘 한자 어땠나요? 참 재밌었죠? 재미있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5급 한자도 기대해주세요. 안녕!